보자. 264번. 자, 마이너스 4,0에서 원에 그은 두 개의 접점을 우리는 각각 A와 B라고 불러주자. 자, 삼각형 PAB의 넓이를 구하시오가 최종적인 문제. 됐니? 아, 문제 없지. 자, 그러면 봐봐. 일단 조금 이런 식으로 그냥 풀어도 되기는 하거든. 자, 보자. 우리가 PAB의 넓이를 구할 건데 AB가 접점이라는 거잖아. 그치? 그러면은 결론은 뭘 구하자, 우리는? 접점의 좌표만 알면 끝난다가 되겠지. 맞니? 자, 그래서 자, 접점을 우리는 A, B라고 가정을 해보자. 자, 그러면 두 가지 사실을 알 수 있다. 자, 첫 번째는 접점은 어쨌든 원 위에 점이 돼야 되기 때문에 원에다가 집어넣으면 성립이 돼야 되겠지. 그래서 a제곱 더하기 b제곱은 4라는 값을 만족시키는 애가 돼야 되겠다. 맞지? 자, 그리고 접점이 a, b가 되면 접선의 방정식은 ax 플러스 by는 4다. 이런 식으로 구성된다는 건 이제 알지, 공식으로. 됐지? 자, 그리고 접선의 방정식은 ax 더하기 by는 4라는 얘가 되겠다. 이렇게 구할 수 있겠다. 그런데 마이너스 4,0에서 그은 거니까 x에 마이너스 4 넣고 y에 0 집어넣으면 성립이 돼야 될 거 아니야? 그러면 마이너스 4a가 4가 나와야 되기 때문에 a는 마이너스 1이라는 값을 가지겠네. 픽스할 수 있고 마이너스 1 넣어주면 b제곱이 3이 나와야 돼서 b는 풀마 루트 3이 나오겠다. 이렇게 잡을 수 있겠지? 그러니까 접점 하나는 마이너스 1, 마이너스 루트 3이라는 거고 또 다른 하나는 마이너스 1, 플러스 루트 3이 된다는 소리야. 그치? 자, 그러면 그림을 좀 그려보면 P의 좌표는 마이너스 4. 자, 여기에 있는 얘가 될 거고 접점 하나는 마이너스 1, 루트 3. 여기에 있는 얘가 될 거고 또 다른 하나는 마이너스 1, 마이너스 루트 3. 이렇게 있는 얘가 된다는 소리지? 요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자고 돼 있는 거니까 자, 밑변의 길이는 2루트 3이 나올 거고 높이는 3이 나오겠다. 이렇게 되는 건가? 그래서 최종답은 3루트 3이다. 이렇게 풀어주면 마무리 되겠네. 됐지? 물론 요거는 조금 그림을 그려서 판단해도 쉽게 나올 것 같긴 하거든. 우리가 원이 이렇게 있을 거 아니야, 그지? 그치? 자, 그리고 여기에 마이너스 4가 있어서 이렇게 그은 접선과 이렇게 그은 접선 서로 대칭 관계에 있을 거고, 그랬을 때 결국 이 삼각형의 넓이를 한번 구해보자가 우리의 최종적인 문제가 되는 거잖아. 그치? 자, 그런데 여기서 이렇게 그어주면 봐봐.
여기서 이렇게 그어주면은 얘는 뭐가 돼야 돼? 반지름의 길이가 나와야 되지? 여기가 2라는 건 판단이 될 거고. 맞지? 자, 그리고 여기부터 여기까지는 마이너스 4부터 0까지의 거리니까 여기가 4라고 판단이 될 거란 말이야.
네.
여기가 4라고 판단이 되면은 여기의 길이는 쉽게 구해줄 수 있겠지. 피타고라스 쓰면 나오겠다. 그치? 16에서 4 빼면 12가 나오니까 여기에 루트 씌우면 되지? 2루트 3이겠다. 여기가 2루트 3이라는 것까지는 구할 수 있겠네.
네.
됐지? 자, 그러면 그림이 이렇게 나오면 어떻게 구성할 수 있어? 얘랑 얘를 곱한 게 얘랑 얘를 곱한 거다를 이용해주면 여기가 나오겠지. 얘가 밑변이면 얘가 높이고 얘가 밑변이면 얘가 높이니까. 따라왔니? 자, 그러면은 두 개를 곱한 4루트 3이라는 건 4 곱하기 h가 돼야 된다라고 잡을 수 있어서 아, h가 루트 3이겠다라고 찾을 수 있는 거지.
네.
그렇지? 자, 그러니까 요 길이가 루트 3이라는 것까지 구해줄 수 있어. 됐니?
네.
그러면은 다시 여기서 피타고라스 쓰면은 여기부터 여기까지의 길이가 나오겠지? 따라왔지?
네.
12에서 3 빼면 되니까 9가 나올 거고 거기에 루트니까 요 길이가 3이겠다가 나오겠네? 그러면은 여기가 3이 되고 여기가 2루트 3이 된다. 이렇게 될 거니까 넓이는 이렇게 나오겠지. 이런 식으로 그림 이용해서 풀어도 풀 수 있다 쉽게.
네.
아, 그림 안 그려도 되지만 대충 그려줄게.
네.
안 그려도 되지만 자, 요런 소리거든 지금. 자, 여기에 마이너스 2라는 좌표가 있고 여기에 2라는 좌표가 있어. 요 소리지 일단. 맞지? 자, 그런데 거리가 3대 1이 되도록 하는 점 P에 대하여 이 소리잖아. 그러니까 적당히 여기쯤에 이렇게 P가 있어서 됐지? A부터 P까지의 거리를 재보고 P부터 B까지 거리를 재봤더니 요게 3대 1이 되게 만들어주는 P는 굉장히 많을 거란 말이야. 그치? 그러한 P를 쭉 모아봤을 때 삼각형 PAB 넓이의 최대값을 구하시오가 우리 최종적인 문제거든.
네.
그러면 P가 어떻게 움직이는지부터 판단을 해야 되지.
네.
됐어? 자, 그리고 P가 어떻게 움직이는지 판단을 하자라는 건 P를 x, y로 잡아서 수식 만들어주면 P에 대한 도형의 방정식이 나오는 거지. 여기까지는 이해되니? 자, 그래서 가보자. 일단 P를 x, y라고 잡을 거야. 자, 그랬을 때 우리 AP 대 BP가 3대 1이 나오게 만들으라는 소리잖아. 그러면 3BP는 AP와 같아야 된다. 이렇게 되는 거지. 됐니?
네.
자, 그러면은 넣어주자. 3의 루트. 자, BP는 어떻게 나올 거냐면 x-2의 제곱 더하기 y의 제곱 이렇게 나올 거고, 점과 점 사이의 거리 AP의 길이는 루트 x 플러스 2의 제곱 더하기 y제곱 이렇게 나올 거야. 됐지? 문제 없니 여기까지는?
네.
그러면 전개해서 얘가 뭔지는 판단을 해줘야 되니까 전개하기 위해서 양변 제곱해주면, 자, 여기는 9가 될 거고, 됐지? 여기 전개해주면 x제곱 더하기 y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4는 전개해주면 x제곱 더하기 y제곱 플러스 4x 플러스 4와 같다. 이렇게 나오겠지? 몰아주자. 자, 8x제곱 나올 거고 8y제곱 나올 거야. 9, 4, 36에서 4 넘어가니까 마이너스 40x 나올 거고, 36에서 4 넘어가니까 플러스 32가 나올 거고, 는 0 이렇게 생긴 애가 나오겠지. 됐지? 8로 나눠주면, 자, x제곱 더하기 y제곱 마이너스 5x 플러스 4는 0이라는 얘가 나오면서 뭐가 나오겠다? 원이 나오겠다. 됐지? 자, 그러면 이 원이 어떻게 생겨 먹었는지를 봐야 되잖아, 우리는. 맞지? 표준형 바꿔주자. x 마이너스 2분의 5의 제곱 나올 거고 더하기 y제곱 나올 거고, 이게 4분의 25에서 4를 뺀 4분의 16 빼주자. 이렇게 생긴 애가 나오거든. 그러면 x 마이너스 2분의 5의 전체 제곱 더하기 y제곱이 4분의 9 이렇게 나온다는 소리지. 중심이 2분의 5,0이 되고 반지름이 2분의 3인 원이 되겠다. 됐지? 자, 그러면 봐봐봐. 쟤는 어떻게 생긴 원이냐면 중심이 2분의 5 여기쯤 있겠지? 여기를 중심으로 하면서 반지름이 2분의 3인 원이니까 뭔가 이렇게 생긴 원이 된단 말이야. 요 원 위에 점이 P가 된다는 소리지, 그치? 요 원 위에 점이 P가 된다는 소리인데, 그런데 우리가 PAB 넓이의 최대값을 구해보자며. 됐지? 자, 그러면 뭐 A는 여기쯤에 있을 거고 B는 뭐 여기쯤에 있겠지? 이렇게 될 거 아니야? 그러면 P를 한번 생각해보자. P는 어딘가에 이렇게 있어서, 그치? 요 삼각형의 넓이의 최대값 구하라는 소리거든?
요 삼각형의 넓이의 최대값. P가 어떻게 움직이던 간에 높이가, 아니, 밑변이 얘로는 고정이지. 밑변이 4로는 고정이거든. 그러면 높이가 어떻게 돼야 돼? 최대한 커지면 넓이가 최대가 되는 거지. 높이가 최대한 커지려면은 이 선분부터 이 원위의 점까지의 거리가 높이가 되는 거잖아. 그 높이가 제일 높은 곳은 어디가 돼야 돼?
가운데.
딱 가운데 이렇게 수직으로 올라간 곳. 수직으로 올라간 곳. 여기에 P가 있으면은 이게 넓이가 최대가 되겠지? 됐니? 근데 이 길이는 누구랑 같아야 되니까?
반지.
반지름이랑 같아야 되니까 몇이겠다? 2분의 3이 되겠다. 됐지? 그래서 넓이는 2분의 1 곱하기 밑변이 4가 되고 높이가 2분의 3이 된다. 이렇게 되겠지? 그래서 삼각형 넓이의 최대값은 3이다. 이렇게 나오면 끝나겠네. 나온 김에 한 번 더 얘기하자. 알았지? 자, 그런데 만약에 문제에서 이렇게 나왔다고 해봐. 원방이 주어졌어. 원방이 주어졌다는 거는 중심과 반지름의 좌표가 줬다는 소리지. 그래 놓고 어떤 직선을 이렇게 주고, 아니, 직선을 주진 않겠지. 어떤 A라는 점을 이렇게 주고 B라는 점을 이렇게 줘. 됐지? 그래가지고 A, B, 원위의 점 P, 이 삼각형의 넓이의 자, 최대값을 물어본다. 이렇게 된다고 생각해 볼까? 그러면 P가 어디 있어야 될 것 같아? 자, 그러면 다시 봐봐. 얘를 내가 밑변으로 고정할게, AB를. 그럼 밑변은 움직여, 안 움직여? P가 움직여도 안 움직여. 밑변은 그냥 고정돼 있는 상황이야. 그러면 높이를 최대한 키우면 최대고 높이를 최대한 줄이면 최소가 되는 거지. 근데 높이는 뭐가 되는 거지? P부터 여기까지의 거리가 되는 거지. 그치? 원위의 한 점부터 어떤 직선까지의 거리의 최대값 어떻게 구했어? 이렇게 잡아줘서, 그치? 여기가 최대가 되고 여기가 최소가 되는 거였잖아. 근데 최대는 어떻게 구했다? 여기부터 여기까지의 거리를 잰 다음에 점과 직선 사이 거리를 잰 다음에 반지름을 더한 게 최대, 반지름을 뺀 게 최소. 됐지? 그러면은 요 직선의 방정식을 알아야 된다는 소리고. 맞지? 그건 그냥 구하면 되고 좌표 두 개 나와 있으니까 구할 수 있을 거 아니야. 됐지? 요런 식으로 문제가 많이 나왔었으니까 좀 기억해 둘게. 일단 자, 첫 번째 방안 봐봐. 첫 번째 방안. 자, 첫 번째 방안은 뭐냐면 삼각형 O-AB의 넓이를 구하는 게 우리의 목적, 그지? 근데 O-의 좌표는 이 원의 중점이래. 중심이래. 그건 그냥 나오는 거지. 마이너스 1,2겠지 뭐 당연히. 그치? 자, 근데 AB는 누구래? 얘랑 얘의 교점이래. 됐지? 그런데 일반적으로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고 싶으면 좌표 구하면 끝이잖아, 어차피. 그치? 그래서 AB를 구하자라는 관점으로 접근을 해도 좋아.
뭔 소리인지 이해되지 지금? 자, 그러면 AB를 구하자라는 쪽으로 우리가 접근을 해주겠다라는 건 무슨 소리야? 연립방정식을 풀자는 소리지. 교점 구하자는 소리니까. 근데 연립방정식을 그러면 어떻게 풀면 되냐면 전개하고 전개해서 변변 빼버리면 1차식 만들어줄 수 있거든? 그 1차식을 x는이나 y는으로 정리한 다음에 여기다 다시 집어넣어가지고 쭉쭉쭉 풀어주면 나오거든? 이해되니 무슨 소린지? 그렇게라도 풀으라고 알았지? 물론 좋은 풀이법은 아니겠지. 보통 일반적으로 특히 원방에서는 뭔가 교점에 관련된 얘기가 나오면 실제로 교점을 구하라는 소리가 아닐 가능성이 높아. 알았지? 이해되니 무슨 소린지? 자, 그러면 봐봐. 어떻게 풀어나갈 수 있는지 한번 생각을 해보자. 자, 그림으로 풀어주자. 자, O의 그림을 그려볼게. O의 그림은 중심이 0,0이고 반지름이 2인 원이 있을 거야. 그치? 문제 없지? 여기까지. 자, 그런 다음에 또 다른 원이 존재하지. 이렇게 생긴 원이 있다고 해보자, 그냥. 자, 이걸 O 다시라고 해볼게. 그러면 O 다시는 중심이 마이너스 1,2면서 반지름이 3인 원이 될 거란 말이야. 그치? 그랬을 때 그러면 여기가 지금 마이너스 1,2가 되고 여기가 A가 되고 여기가 B가 된다는 소리니? 맞지? 자, 그래서 자, 요 삼각형의 넓이를 한번 구해보자라는 게 최종적인 문제가 된단 말이야. 됐지? 자, 이런 그림 보이면은 너네 못 떠올라야 돼? 자, 논의부터 생각을 해보자. 그러면 이 삼각형에 내가 넓이를 구하고 싶거든? 밑변과 높이부터 어쨌든 설정을 해줘야 되지. 그치? 근데 얘 무슨 삼각형이야? 이등변이잖아. 이등변이면 보통은 여기가 꼭지각이니까 지금 여기에서 이렇게 수직으로 내릴 거고, 그랬을 때 여기를 밑변, 여기를 보통은 높이로 설정한다고. 여기까지 따라왔어? 자, 근데 이등변이니까 요 길이랑 요 길이가 어때? 서로 같다라는 얘기는 할 수 있고, 여기는 반지름이니까 3이란 얘기는 할 수 있단 말이야. 그러면 요 길이나 요 길이 둘 중에 하나만 구하면 끝난단 말이야. 그래서 우린 뭘 구한다? 이걸 구한다. 이게 뭐니까? 이 점부터 이 직선까지 거리니까. 그치? 근데 이거 직선의 방정식 우리 어떻게 찾는다라고 했어? K에 몇 넣으면? 마이너스 1 넣으면 나온다고 했잖아.
기억나니? 자, 그래서 요렇게 적으면 된다고. 요 직선의 방정식은 어떻게 생겼냐면 그냥 전개해서 적을게. x제곱 더하기 y제곱 더하기 2x 더하기 1 마이너스 4y 플러스 4 마이너스 9에서 됐니? 얘를 뭐 해주면? 빼주면 나온다고. 됐지? 여기서 빼기 x제곱 빼기 y제곱 플러스 4는 0 이렇게 잡아주면 직선의 방정식이 나온다. 됐어? X제곱 y제곱 x제곱 y제곱 없어지고 2x 계산할 거 없네. 그냥 2x가 되고 마이너스 4y 계산할 거 없네. 그냥 마이너스 4y가 되고 숫자 계산해주면 여기까지 계산하면 5, 여기까지 하면 9 없어지네. 그냥 는 0 이렇게 생긴 얘가 나온다고. 직선의 방정식이. 그러면 여기부터 마이너스 1,2까지 거리를 재주면 그게 높이가 나온다는 소리야. 그치? 자, 거리 재보자. 이거 2로 나누고 시작하자. x-2y는 0이니까 거리 재주면 루트 5분의 절대값 마이너스 1 마이너스 4 이렇게 돼서 계산하면 루트 5가 나오는 거지. 아, 그래서 이게 루트 5겠구나. 이 길이가 루트 5겠구나가 나올 거고. 아, 피타고라스 써주면 그러면 여기가 2고 여기도 2겠구나 이렇게 나오는 거지. 그러면 삼각형의 넓이는 밑변이 4가 되고 높이가 5가 된다는 소리잖아. 2루트 5가 나오겠다. 이렇게 풀면 마무리된다. 됐지? 공통현의 길이 구하는 방식하고 똑같은 문제인 거야. 알았지? 말이 길다. 자, 말이 기니까 차근차근히 볼게. 집중해. 자, 뭐가 있대? y는 mx랑 x축에 뭐하는 동시에 접하는 어떠한 원이 있는데, 그지? 자, 이 원은 뭐래? 반지름의 길이가 2래. 됐니? 여기까지 잡아보자. 그러면 일단 우린 이런 얘기를 할 수 있어. 중심부터 이 직선까지 거리 재면 2가 나와야 된다는 소리고, 다시 중심부터 이 직선까지 거리 재면 2가 나와야 된다는 소리야. 됐지? 자, 그러면 중심이 여기쯤에 있다고 우리가 판단을 해주면 요렇게 수직거리 재면 요게 2가 나와야 된다는 소리고, 요쪽으로 수직거리를 재도 우리는 2가 나와야 된다는 소리거든? 그러면 중심의 좌표를 일단 몇으로 설정할 수 있어?
2.
X값은 몇인지는 모르겠으나, 그지? 어쨌든 x축에서 이만큼 올라가야 되니까 y값은 명확하게 2지. 그치? 자, 그래서 중심의 좌표를 우리는 일단 a, 2라고 설정을 해주자. 여기까지 됐니? 그러면 a, 2부터 여기까지 거리 잰 게 2가 나와야 되겠네? 여기까지 돼? 여기까지 되지? 자, 그러면 첫 번째 찾을 수 있는 것 좀 찾아놓자. Mx 빼기 y는 0부터 자, a, 2까지 거리를 재준 게 몇이 나와야 된다? 2가 나와야 된다. 이렇게 할 수 있겠다. 됐니? 자, 그러면 수식 적어주면 루트 m제곱 플러스 1분의 절대값 ma 마이너스 2가 나올 거고 일단 요게 2가 나와야 되겠다. 됐지? 자, 일단 요거 하나 잡아 놓을게. 그리고 뭐 정리는 일단 하지 말자. 너무 더러우니까 일단 내비둘게. 자, 마저 읽어가보자. 자, 그리고 X축과 원이 만나는 점을 우리는 P라고 부를 거고 다시 직선 L과 원이 만나는 점을 Q라고 불러주재. 됐지? 그랬을 때 PQ를 지나는 직선을 만들었을 때 Y축과 접하는 점을 우리는 R이라고 불러주재. 따라오고 있지? 자, 그런데 최종적으로 뭐래? R, O, P. 자, 이거의 넓이가 몇이 나온대? 16이 나와야 될 때 60m을 구하시오라는 게 최종적인 문제야. 됐지? 자, 그러면 또 차근차근히 가볼까? 자, P의 좌표는 몇 컴마 몇이겠니? 당연히
A, A, 0.
A, 0이겠지. 그치? 아, P의 좌표는 일단 A, 0이 될 거고, 그러면 우리는 Q의 좌표가 필요한가?
아니요. 필요해요?
Q의 좌표가 필요할까? 필요하지가 않겠네. 그치? 자, 어떻게 이용할 수 있어? 어떻게 이용할 수 있을 것 같니? 봐봐. 봐봐. 원점에서 중심까지 선을 이렇게 그어주면 요 자식이랑 현은 서로 어떻게 해야 돼? 여기서는 90도로 만나야 되지, 무조건. 됐니? 여기가 이렇게 90도로 만나야 되겠지. 요 직선과 요 직선이 서로. 그치? 근데 요 직선이 A, 2랑 0, 0을 지나는 얘니까 기울기가 몇이 나와야 돼? A분의 2라는 얘가 나와야 되지. X 증가량이 A고 Y 증가량이 2일 거 아니야? 그치? 그러니까 얘는 기울기가 몇이 나와야 되겠다? 마이너스 2분의 A가 나와야 되겠다라고 적을 수 있어. 됐지? 자, 그러면 요거 두 개 이용해서 직선의 방정식 만들어줄 수 있겠네? 만들어주면 y는 마이너스 2분의 a의 x 마이너스 a가 나오겠다. 이렇게 될 거고, 이 상황에서 우리가 R의 좌표를 구하고 싶으니까 여기다 0 넣어보면 되나? 그치? 그러면 y는 몇이 나온다? 2분의 a의 제곱이 나온다 라고 찾을 수 있거든? 그러면 R의 좌표, 자, 여기가 2분의 a의 제곱이다. 됐지? 그러면 넓이는 2분의 1 곱하기 밑변이 a가 되고 높이가 2분의 a 제곱이 되고 이게 넓이가 나와야 되는데 요게 몇이겠다? 문제에서 16이겠다 이 소리가 되는 거지? 자, 그러면 a의 세제곱이 몇이라는 소리니까 64가 나와야 된다는 소리니까 a는 몇이 되겠다? 4가 되겠다라는 걸 알 수 있다. 그러면 a가 4니까 이제 여기다가 4 넣어서 m 계산하면 끝나는 거지. 됐지? 자, 그러면 절대값 4m-2는 2 루트 m제곱 플러스 1. 자, 요거 풀자는 소리가 될 거고, 따라오고 있지? 자, 양변 2로 나누고 시작하자. 2m-1은 루트 m제곱 플러스 1, 2 될 거고 양변 제곱하면 되지?
네.
제곱해주면 4m제곱 마이너스 4m 플러스 1이 m제곱 플러스 1이 나오면서 3m제곱 마이너스 4m이 0이 나와야 되니까 m은 0 또는 3분의 4가 나온다. 됐지? 당연히 0일 순 없다. 됐지? 아, 그래서 답은 3분의 4가 나오겠네. 60m 구하라 그랬으니까 4에 20 곱하면 되겠다. 답은 80 이렇게 되면서 마무리 되겠지.